같이 신앙 고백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이백팔십팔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고 듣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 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말씀을 <clears throat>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으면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아멘. <clears throat> 예, 우리 생명의 공동체를 세우는 사십 일 첫 번째 새벽 시간입니다. 먼저 우리 사십 일 우리가 교회입니다. 우리 공동체 고백문을 우리 같이 한번 반복하면서 우리 고백하면 좋겠는데요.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또한 세상으로 보냄받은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보냄받은 소명자로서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는 성령 충만한 예배자가 되겠습니다. 진리를 배우고 수호하는 은혜에 빚진 훈련자가 되겠습니다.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는 전도자가 되겠습니다. 이웃의 아픔을 함께하는 치유자가 되겠습니다. 온 성도가 하나 되는 화해자가 되겠습니다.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소명자가 되겠습니다. 그리하여 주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아멘 공동체가 되겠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예, 오늘은 예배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잠깐 나누려고 합니다. 어떤 분은 예배는 교회의 심장 박동과 같다, 그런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 심장이 멈추면 사람이 죽는 거죠. 예배는 <clears throat> 교회가 살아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요소죠. 예배라는 심장이 뛰지 않는다면 교회는 죽은 교회죠. 예배라는 심장이 뛰지 않는다면 그 성도는 죽은 성도와 다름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모일 때마다 예배를 살려주시옵소서. 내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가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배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지만 <clears throat> 그 중에 한 가지는 예배는 예수님만 보이는 영적 상태에 돌입하는 것이다. 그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자주 오늘도 불렀던 찬송처럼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집중하여 바라볼 때 세상과 나는 간 곳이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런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예배로 나올 때마다 여러분에게 이런 찬송과 고백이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집중하여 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의 말씀은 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한 한 사람이 나오고 있죠. 바로 성령 충만한 예배자의 모습을 <clears throat> 우리에게 잘 보여주는 <clears throat> 마리아입니다.
어떻게 보면 아주 이상적인 예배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마리아의 예배와 경배를 세 가지 특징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떤 환경에도 불구하고 드리는 예배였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이 찬양이, 마리아의 이 찬양이 언제 나왔습니까? 처녀의 몸으로 아이를 잉태했다는 소위 수태고지, 천사를 통하여 이 이야기를 들은 후에 드린 찬송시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그 당시에 처녀가 아이를 가진다는 것은 사람들의 지탄의 대상이 되는 것은 물론이요, 구약 신명기 말씀에 따르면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는, 그것이 밝혀지면 돌에 맞아도 죽을 수도 있는, 어쩌면 자신의 생명과 직결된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것 때문에 자기에게 닥칠 어떤 위험, 그런 것들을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뭐로 나갔습니까? 예배자로 나갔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자의 모습 가운데 하나는 어떤 환경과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환경을 핑계합니다. 예배하지 못하는 이유를 바쁘다, 뭐 이런다 저렇다, 환경을 핑계함으로 예배 자리에 나가지 못할 때가 많이 있죠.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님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심각한 박해 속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면 죽, 들, 들, 드러나면 죽음의 위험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가보셨습니까? 터키의 갑바도기아 지역에 가보신 분들은 보시, 아시죠? 동굴에 들어가서 그 박해 가운데 그들의 환경이 그렇게 어렵지만 동굴에 들어가서 또 하나님을 예배해, 그 흔적들이 남아있죠. 데린구유라는 곳에 가보면 지하 도시를 파고 지하에서 살아야 되는 그런 환경이지만 그들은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했죠. 여러분, 로마에 가면 지하 무덤인 카타콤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예배의 생명을 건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런 자들을 기뻐 받으셨고 붙들어 주셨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된다는 것은 환경을 뛰어넘어 어떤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환경 탓하지 말고 핑계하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로 남은 생애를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꼭 그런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마리아의 이 예배에서 배울 수 있는 두 번째 예배의 중요한 요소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쏟아놓는 것이 예배라는 것이에요. 예배는 형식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을 쏟아놓는 것이죠. 하나님을 묵상할 때 주는 그 하나님으로 인한 기쁨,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고백, 하나님의 속성, 성품, 거룩하심, 신실하심, 사랑이 많으심, 인자하심, 긍휼하심 이런 것들을 묵상하고 하나님이 일하심들을 바라보게 될 때 우리 속에서 나오는 마음에서 표현되는 고백과 찬양이 드려지는 것이 예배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나올 때마다 주님, 내 마음이 주께로 향합니다. 내 마음이 오직 주께로 향해 있습니다. 내 의지와 감성과 지성을 다해 주님의 주님께 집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 앞에 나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주님께 나옵니다. 주님은 그의 영으로 우리 마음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그의 평강으로 기쁨으로 지혜로 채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포장할 필요 없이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쏟아놓는 것이 예배인 것이죠. 여러분, 예배 드릴 때마다 몸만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기를 늘 기도하고 늘 사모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의 평강으로 위로로 또 생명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마리아에게서 볼 수 있는 세 번째 요소는 참된 예배자는 주님 앞에 겸손의 모습으로 서는 것입니다. 사십팔 절에 보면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습니다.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습니다. 마리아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기뻐하였을 뿐만 아니라 자신을 여종이라고 표현하면서 자신의 비천함을 하나님께서 돌보셨다라고 겸손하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겸손이 무엇일까요? 겸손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게 될 때 진짜 겸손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겸손을 유교적으로 이해하면 안 됩니다. 겸손, 점잖은 태도나 뭐 소위 정용지도나 나서지 않는 그런 것이 겸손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겸손은 이 자기 집중에 대한 반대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게 되어질 때, 하나님 앞에서 나를 보게 될 때 겸손하지 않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겸손의 반대가 교만이죠. 교만은 일종의 자기 숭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를 숭배하는 것이죠.
그래서 교만한 사람은 늘 자신의 관점으로 자신의 시각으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하죠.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는 제대로 된 예배를 절대 드릴 수 없습니다. 사탄은 자꾸 우리 속에 있는 별것 아닌 것을 부추겨서 우리로 교만에 빠지게 만들므로 하나님 앞에 진정한 예배자가 되지 못하고 은혜를 누리지 못하죠. 여러분, 교만한 자 마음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 은혜를 베푸신다고 말씀하죠. 마리아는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자기가 아닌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죠. 자신은 비천한 여종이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 마리아의 겸손이 최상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내적인 요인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진정으로 제대로 하나님을 예배하려면 겸손해야 합니다. 겸손하지 않으면 사실 예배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나의 한계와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하며 겸손하게 예배할 때 하나님 그 예배를 기뻐 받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유명한 복음주의 신학자인 알리스터 맥그리스라는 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참된 예배를 드릴 때 천국과 땅 사이의 경계가 허물어지는 순간을 경험한다. 무슨 말입니까? 참된 예배를 드리면 천국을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살지만 천국을 맛보는 순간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님 앞에 제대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를 경험할 때 우리의 마음에 천국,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것이죠. 의와 평강과 기쁨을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배를 통하여 천국을 맛보는 자들은 삶의 현장에 어떤 일을 만나도 넉넉히 견뎌낼 수 있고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성령 충만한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이 세 가지 요소에 오늘은 집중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에 나올 때마다 마음을 들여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보기에 겸손하게 엎드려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안 됩니다. 그렇게 겸손하게 나갈 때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그냥 홀로 두지 않으실 것입니다. 능력의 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풍성한 사랑으로 우리를 감싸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가는 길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사십 일을 새벽을 깨우면서 하나님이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예배자가 되어짐으로 주님의 손이 여러분을 붙드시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벽마다 여러분에게 있는 연약함들과 또 여러분의 삶에 회복되어야 될 부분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을 때 우리 주님께서 그 능하신 손으로 붙드시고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잠시 기도하고 돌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님의 손이 우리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삶에 가득한 주님의 통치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네, 복 주시고 인도하시네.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삶에 가득한 주님의 임재 불러주시고 채워주시네, 들으시고 응답하시네. 주의 손이 붙드시네. 흔들리는 우리의 삶을 주의 손이 고치시네. 상한 우리의 마음 주의 손이 붙드시네. 주의 손이 붙드시네. 흔들리는 우리의 삶을
주의 손이 고치시네.
주의 손이 고치시네, 상한 우리의 마음. 한 번만 더 고백하겠습니다. 주의 손이 붙드시네. 주의 손 여러분을 붙들어 주시고 삶의 여러 가지 풍파가 있지만 결코 흔들리지 않는 당당한 삶을 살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주의 손이 붙드시네. 흔들리는 우리의 삶을 주의 손이 고치시네.
주의 손이 고치시네. 주의 손이 고치시네, 상한 우리의 마음을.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사십 일을 깨우면서 여러분 마음에 주신 소망이 무엇입니까? 먼저 기도할 것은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겸손한 예배자가 되어짐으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고 천국을 맛보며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이 예배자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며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에 주님의 손이 필요한 곳이 어디입니까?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야 될 현장이 무엇입니까? 사십 일 동안 작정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 각 여러분 각자 각자에게 필요한 은혜를 반드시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내 삶의 자리에 왕으로 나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임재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그리고 복주시고 인도하시고 채워주시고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주의 이름을 부르며 간절하게 기도하다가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십 일을 시작하게 하시며 첫 새벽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걸음길을 주하시고 사십 일 동안 새벽을 깨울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새벽 시간